맛있는 다이어트 with 콩빈.
최종 목표였던 면허 따기에 성공을 하고 서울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하러 가기 전에 밥을 챙겨 먹고 와야 되는데 두부면 파스타를 할 거고요. 그릭 요거트 볼도 만들 겁니다. 이렇게 먹어야지. 더워서 방에 에어컨 켜놓고 먹습니다. 소리는 조금만 양해해주세요. 너무 덥기 때문이죠.
Eu sempre tive o Wallace como exemplo, tá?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인사해.
너랑 얘기하고 안녕하세요. 바보 똥구멍 똥구멍 똥구멍.
끊어. 오늘 아침은 훈제오리 볶음밥을 해볼 겁니다.
일단 비주얼이 딱히 예쁘진 않지만 훈제오리 볶음, 삶은 계란은 제가 굴소스를 너무 많이 넣어서 슬쩍 먹어보니까 너무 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맛을 중화시킬 겸 단백질도 추가할 겸 끓여서 넣었고 여기에 펩시제로 같이 먹을게요. 계란이 없었으면 좀 짤 뻔했어요. 다음에는 더 다양한 채소를 넣어가지고 볶아 먹어야겠어요.
Me aproximei e vi que tinha um cadáver ali dentro do carro.
뿅! 점심은 제가 얼마 전에 해먹었던 소희의 여름 샐러드를 해먹을 건데 제가 저번에 해먹었을 때는 자두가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샐러리가 없어요. <laughs> 뭐가 이렇게 하나씩 빠지냐? 제일 포인트인 자두는 있으니 자두, 방울토마토, 오이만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두를 잘라야 되는데 말이죠. 자두, 근데 이게 약간 딱딱한 자두가 아니라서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될지 모르겠네. 아보카도처럼 해볼까? 아, 아닌 것 같아. 아, 막 끌러. 오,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laughs> 자두 자르는 게 좀 어려웠지만 일단 이렇게 담아놨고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여름 샐러드랑 요거트 볼. 오늘의 점심. 자두가 너무 상큼하다.
잘라주셔도 돼요. 안녕, 아이스크림. Beat pineapple. Beat pineapple.
그 아침은 워터볼. 오늘은 아침 먹고 일찍 나갈 준비를 했는데 왜냐면 오늘은 진짜 꼭 면허증 발급을 받으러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거 합격증이랑 증명사진, 현금, 그리고 신분증. 이따가 일하러 가기 전에 전 룸메 친구랑 같이 밥을 먹기로 했거든요. 아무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땀 존나 나네. 아! 우와, 진짜 많이 와.
근데 이 신발 나 신발끈 때문에 짜증나.
야! 엄청 잘 풀리지?
어.
두 번 묶어야 돼. 아, 더워. 퇴근했어요. 퇴근하니까 이런 택배가 있는데 뭐냐면 푸드데이 때 김치를 샀거든요. 저의 풍성한 밥상을 위해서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거 한 통에 다 들어가려나? 근데 배추김치랑 저식이 같이 넣어도 되나?
오늘의 아침입니다. 일하면서 생각보다 좀 칼로리가 높은 거를 자주 먹었어가지고 집에서는 최대한 좀 클린식으로 많이 먹으려고 해요. 최대한 가볍게. 맛있군.
아,
내가 공연 끝나기 전까지 안 싸우면 다행이야.
일이 있으면 저런 일도 있는 거지.
나물 국물만 좀.
여러분, 저는 퇴근 후 집에 왔고요. 오늘 또 자두를 씻어왔어요. 자두. 상큼해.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앞머리를 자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머리 단발 히피펌 하면서 앞머리도 같이 볶았는데 너무 답답해. 그 주변 친구들은 제가 앞머리 좀 자르려고 하니까 지금 컬이 딱 예쁜데 왜 그러냐, 길이 딱 괜찮다 했는데 저는 약간 너무 답답한 거예요. 워낙 초피뱅을 오래 했어서 그런지. 그러면 이만큼이나 온다고요. <laughs> 앞머리 왜 이래? 근데 사실 제가 파마한 앞머리는 처음 잘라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살짝 걱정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몰라? 어 뜨거 씨! 어씨! 아 탄내나. 너무 뜨거워. <laughs> 앞머리가 왜 저래? 오케이. 과감하게 갑니다. 아니야, 과감하지 마. 아니야, 과감하자. 이 정도 길이면 괜찮지 않을까요? 이제 살짝 말리면?
이건 왜 찍는 건데요? 그냥. 너무 맛없게 나오는데?
다이어트 유튜브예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또르르르. 맛있는 음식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만 같아도 힘을 내볼게요.